네, 대물나라인데요. 오늘 고기가 지금 계속 잘 나오는 곳이 있어요. 지금 정보를 모르고 엉뚱한 데 가서 헤매면 한 마리 두 마리 아니면 꽝 쳐요. 유속도 많고 유속도 없고 흙탕물이어도 잘 나오는 곳. 계속 지난주부터 계속 나와요. 근데 월척이 잘 없어. 월, 월척은 없습니다. 이십삼에서 이십팔까지 고기가 계속 이 새우 쪼래기를 먹고 새우 쪼래기를 뿌리면 또 잘 나오죠. 잎밥 모든 글루텐도 잘, 잘 먹으며 오늘은 모두 이곳으로 안내를 합니다. 아마 새로운 미친 포인트로 변했습니다. 사, 오 년 전에 나왔던 이 포인트 한동안 고기가 없었거든요. 웬거 올해 고기 너무 많이 잘 나와. 고기가 커졌어 전부. 봄에는 어, 십, 십칠, 십팔이었는데 지금은 막 이십삼, 사, 오, 육, 칠 막 일 박 이 박 때리면 뭐 다섯 마리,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, 열 마리. 근데 수달이 있어. 수달 조심해야 돼요. 와, 빨리 가야 돼요. 오늘 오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이쪽으로 안내합니다. 안 가면 왜, 왜, 왜. 정보를 모르고 엉뚱한 A자리, B자리 가면 꽝이에요. 다 잘 나오지가 않아요. 군이 위천도 지금 물도 많고 해서 물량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잘 나오는 곳이 별도로 있습니다. 어딜까요? 안내합니다. 오면 너무 잘 나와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얘기합니다. 붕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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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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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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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탕물이어도 나옵니다. 나옵니다. <laughs> 오늘은 칠월 십이일입니다.